안녕하세요. 김보동냥입니다. 네, 오늘은 다이어리 처음 꾸미시는 분, 이제 입문하신 분들을 위한 다꾸 초보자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를 해봤어요. 사실 저도 다꾸 초보자예요. <laughs> 그렇게 잘하는 편이 아닌데 그래도 제가 지금까지 써봤던 다꾸템 중에 추천하는 아이템을 총 일곱 가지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많이들 알고 계실 법도 한데요. <laughs> 그래도 제가 추천하는 아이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다꾸템, 짠! 네, 많이들 아실 것 같은데요. 원형 스티커예요. 저도 여러 곳에서 많이 구매했는데요. 이렇게 작은 사이즈, 제일 작은 사이즈의 원형 스티커는 텐바이텐에서 컬러무드 원형 스티커라고 구매를 했어요. 이런 느낌이에요. 다이소, 다이소에서도 원형 스티커를 팔고 있어요. 이렇게 큰 사이즈도 있고 더 작은 사이즈도 팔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저는 큰 사이즈를 더 잘 쓰는 편이에요. 이렇게 확실히 크기 차이가 나죠? 그리고 더 작은 사이즈를 볼게요. 아, 똑같네. <laughs> 사이즈 똑같아요. 이렇게 정말 많이 써요. 뒷 배경으로도 많이 쓰고요. 어, 사실 저는 글씨를 여기다 많이 쓰는 편이에요. 원형 스티커에. 이렇게 그냥 포인트로 줄 때 많이 씁니다. 이런 식으로 사진 붙일 때 있, 있잖아요. 사진 붙일 때, 떡물 붙일 때 같은 그럴 때 많이 쓰는 편입니다. 이런 것도 사실 불투명보다는 많이 쓰이진 않지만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제가 또 발견한 게 있어요. 이런 원형 스티커도 있답니다. 이것도 텐바이텐에서 구매를 했는데요. 이렇게 예쁜 배경의 원형 스티커예요. 크기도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너무 예쁘죠? 이런 느낌입니다. 이거는 중요한 날에 표시할 때 쓰는 스티커예요. 근데 저는 같이 매치할 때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같이 이렇게 회색이랑 같이 해가지고 꾸밀 때도 있습니다. 예쁘지 않나요? 아니면 그냥 진짜 중요한 날 있을 때 이렇게 중요한 날, 중요한 날 있을 때 붙이는 편이에요. 이런 바이니쿠 팔레트 원형 스티커인데 이거는 십오 밀리미터예요. 두 장씩 들어있고 이런 색감이랑 이런 색감 두 가지가 있습니다. 톤이 너무 예뻐요. 다이소에서 볼 수 없는 그런 색깔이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너무 예쁜 색감이죠? 이런 상아색이 너무 예쁜, 예뻐서 구매했고 정말 많이 쓰여요. 원형 스티커는. 이렇게 원형 스티커는 이렇게 많이 모았습니다. 두 번째 스티커, 두둔! 엄청 많죠? 엄청 삐까번쩍해요. 이런 도형 스티커 있잖아요. 하트나 예쁜 도형 스티커 정말 유용해요. 짜잘짜잘한 도형 스티커가 정말 유용합니다. 저는 보통 사진으로 다꾸하는 걸 정말 좋아하는데요. 사진 옆에다가 꾸며주는 거 좋아해요. 특히 폴꾸할 때 많이 필요한 아이템들입니다. 특히 캐릭터 옆에나 그럴 때 허전하지 않게 꾸며주는 역할을 합니다.
뭐 이렇게 별 모양도 있고요. 이런 길다란 모양도 있어요. 그냥 느낌으로 완전 파티 느낌이 나잖아요. 이렇게 붙이면 이런 느낌? 이런 식으로 폴라로이드 사진이 있으면 이렇게, 사실 저도 폴라, 폴꾸를 해본 적이 많이 없어요. 이런 식으로 그냥 컨피티로 자유롭게 꾸며주는 거예요. 그럼 약간 사진도 예뻐 보이잖아요. 이렇게 하고 또 그냥 특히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도형 스티커가 뭐냐면 하트예요. <laughs> 하트가 제가 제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짜잔, 이게 다 하트 스티커입니다. 엄청 많죠? 이거는 일본 스티커인데 이거 제가 정말 좋아해요. 너무 예쁘게 연출할 수 있고 크기가 다양하고 색깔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그냥 포인트를 다양하게 줄 수 있는 그런 스티커입니다. 이런 반짝반짝한 그 하트 스티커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그라데이션 돼 있는 하트 스티커도 있고요. 정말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런 체크무늬 귀여운 스티커도 있어요. 이거는 스티커 마켓 스티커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도형 스티커, 하트 스티커. 그 다음에 이것도 스튜디오 퐁듀님의 스티커인데 이거 정말 좋아요. 왜냐, 왜냐면 이렇게 반짝이 스티커도 있고 별도 있고 하트도 같이 있는 스티커라서 제가 정말 유용하게 잘 쓰는 템입니다. 이렇게 같이 꾸며주면 너무 예뻐요. 이렇게 짜잘한 도형 스티커만으로도 더 예쁘게 변했죠. 그리고 이거 다이소에서 최근에 구매한 템인데요. 사실 제가 놓쳤어요. 그래서 이것밖에 못 구했는데 여기 정말 정말 좋아요. 음표도 있고 이런 반짝이도 있고 하트도 있고 뒤에 하트도 많고 컨피티도 있고요. 이렇게 예, 더 다양한 도형도 있고 반짝이, 컨피티, 컨피티. 이게 다이소에 정말 유용한 템이 있더라고요. 이거 정말 너무 좋은 다꾸템 아닙니까? 이거는 불투명이에요. 아니, 불투명? 이런 느낌? 너무 예쁜데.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느낌들.
자, 이렇게 도형 스티커들 보여드렸고요. 자, 다음에는 제가 정말 유용하게 쓰고 있는 템이 있어요. 바로 짜잔! 이런 라벨 스티커들입니다. 라벨 스티커는 저는 이렇게 세 가지를 잘 쓰는데요. 제가 제일 잘 쓰는 라벨 스티커가 영상에서도 말씀 몇 번 드렸는데 바로 크라프트 라벨 스티커예요. 제가 이런 크라프트 느낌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많이 잘라서 쓰곤 하는데요. 저는 보통 그냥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많이 잘라서 쓰는 편입니다. 그래서 약간 이런 사진이 있다 하면 이렇게 다꾸할 때 이렇게 붙이고 여기 글을 써주는 편이거나 아니면 그냥 이거를 통째로 해가지고 이렇게 제목을 쓰고 여기에 스티커를 써주는 편이기도 합니다. 정말 제가 크라프트 느낌을 좋아해요. 그래서 이런 느낌의 견출지 제가 이거는 추천합니다. <laughs> 이런 느낌이 좋고, 사실 아니면 정말 작은 스티커들 같은 것도 잘라가지고 크라프트지를 배경으로 해도 너무 예쁘고요. 사실 이런 그냥 흰 배경에다가 이렇게 크라프트 견출지 하나 붙여주고 하면 너무 예뻐요. 그 뒷배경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떡메모지도 있지만 이런 라벨 스티커를 사용하면 더 편하고 더 예쁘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모노라이크 제품이고요. 이렇게 원고지 느낌의 스티커도 있고 이런 정말 라벨 스티커도 있고요. 이런 정말 다양하게 있어요. 이렇게 이거 정말 추천합니다. 배경으로 쓰거나 글씨 쓰거나 할 때 너무 좋아요. 포인트로 쓸 때 너무 좋고요. 이런 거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예쁘죠? 그냥 여기에 제목 쓰고 이렇게 또 쓰고 하면 너무 좋아요. 제가 이거 추천하는 다꾸템입니다. 라벨지. 그 다음에 이건 아트박스에서 구매한 라벨 스티커인데요. 해가지고 이런 느낌도 너무 예쁘고요. 전 사실 글씨를 포인트로 쓰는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라벨 스티커를 많이 쓰는 편이에요. 이렇게 해가지고 체크리스트를 만들어도 너무 예쁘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저의 두 번째 다꾸 추천템 라벨지입니다. 정말 추천해요, 이거는. 그 다음에 세 번째인데요. 제가 다는 못 가져왔어요. 세 번째 다꾸템은 알파벳 숫자 스티커입니다. 이거는 진짜 거의 다 아실 것 같은데 다이소 알파벳 스티커, 검정색, 하얀색 알파벳 스티커도 있고요. 이것도 다이소 거 네모난 그라데이션 알파벳 스티커, 이거 스티커 마켓, 이거, 이거는 이런 숫자 스티커, 선생님이 제작하신 알파벳 스티커, 다이소, 이런 몽글몽글한 숫자 스티커 있고요. 정말 유용해요.
짠! 어떤가요? 훨씬 포인트 되고 예쁘죠? 저도 이게 숫자 스티커에 빠진 이후로는 제가 쓰지 않고 숫자 스티커를 쓰는 편이에요. 제가 추천하는 템! 바로 짠! 메모지들이에요. 떡메라고 하죠? 보통 떡메를 많이 쓰는데 저는 떡메를 예전에 백 장씩 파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진짜 많이 샀었어요. 근데 잘 쓰이지 않더라고요. 같은 도안은 아무래도. 그래서 이렇게 믹스를 많이 구매를 하는 편입니다. 그럼 정말 다양한 도안도 있고 제가 가지고 있지 않은 도안 많아서 너무 좋고 믹스가 훨씬 좋아요. 라벨지로도 배경을 채울 수 있지만 떡메모지를 사용하면 배경을 확 완전히 점령이랄까? 완전 배경을 확 잡아버려요. 이렇게 배경 채울 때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해도 되고 이런 식으로 매치해서 꾸며도 되고, 사실 떡메모지는 제가 써도 되지만 간단하게 편지 쓸 때도 유용한 것 같아요. 이거 이거는 플랫 마커인데요. 이거 정말 유용해요. 그 다음에 아니면 색지 이용하는 것도 정말 추천해드립니다. 이런 색지 같은 거를 가지고 있는데요. 많이 썼어요. 이런 색지 같은 거를 뒷배경으로 해서 잘라서 써도 정말 좋아요. 이런 톤? 그냥 이런 거를 그냥 이렇게 네모나게만 잘라요. 그리고 이렇게 붙여주는 거죠. 이렇게 옆에 붙여주고 여기에 또 글씨 쓰고 아니면 그냥 이렇게 꾸며주는 식으로 해도 너무 예쁩니다. 근데 이 떡메들을 붙여줘야 되잖아요. 바로 다음 다꾸템은 이건입니다. 이겁니다. 풀테이프. 정말 제가 다꾸 시작하면서부터 정말 빼놓지 않은 그런 템인데요. 사실 다이소에서도 많이 샀었어요. 근데 너무 많이 쓰다 보니까 그냥 인터넷에서 대량 구매했습니다. 이런 풀테이프고요. 이런 느낌 풀테이프입니다. 이걸로 붙여줘요. 자, 풀도 있지만 풀보다는 덜 끈적거리고 더 편한 템이에요. 이렇게 보통 거의 다 풀테이프로 많이 쓰고요. 이런 식으로 엄청 강하지도 않아서 이렇게 어, 어 잘못 붙였다 해도 쉽게 떼어낼 수 있어요. 풀테이프는 남지도 않고. 그래서 이렇게 붙이고 그다음에 이거 작은 떡메모지를 해서 이렇게 붙여주면 정말 좋죠. 그 다음에 제가 추천하는 템은 바로 짜잔! <laughs> 계속 보였잖아요. 바로 핀셋이에요. 이거는 저는 사실 손으로 붙이시는 분이 더, 그 사람마다 다르지만 다꾸 하시는 분마다 다 다르지만 손으로 붙이는 게 더 편하신 분이 있고 집게를 이용해서 다꾸하는 게 편하신 분이 있어요. 근데 저는 집게를 사용하다 보니까 이거 핀셋이 없으면 너무 불편해요. 특히 이런 작은 스티커들 있잖아요. 이런 작은 스티커를 손으로 붙이려고 하면 벌써 이미 여기 손에 다 붙어버리고 뭔가 배치하기가 좀 힘들어요. 좀 정교하게 배치하기가. 붙일 수는 있지만 아까 만약에 틀릴 때 뗀다 하면 좀 찢어질 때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핀셋으로 하면 너무 정교하게 어디 붙이지 생각하면서 이렇게 붙여줄 수가 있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핀셋도 추천합니다. 다이소에서도 그냥 팔고요. 이렇게 숫자 스티커도 이렇게 너무 편하게 쓸 수 있어요. 핀셋. 다음에 추천하는 템! 바로 지금 지금 상태가 이렇거든요. 이 스티커들을 어떻게, 어떻게 정리할 것이냐. 바로 저는 이런 스티커 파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샐러드 마켓에서 따로 구매를 한 건데요. 이게 제가 지금까지 스티커 파일을 사본 결과 저는 이 스티커 파일이 제일 잘 맞고 너무 좋다고 생각해요. 튼튼하고 정말 많이 들어가고 포켓도 있고요. 너무 좋아요. 스티커 파일은 정말 추천합니다. 다꾸를 하기 시작하면서 스티커를 하나둘씩 사게 돼요. 이렇게. 근데 한두 개면 상관이 없지만 이렇게 스티커가 많이 쌓이게 되면 정리하기가 정말 곤란해지는데요. 그럴 때 필요한 템이 정말 이런 스티커 파일입니다. 정리해놓는 게 좋아요. 사실 정리하고 바로바로 쓰고 바로 정리하면 좋지만 이런 스티커 파일 추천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마지막 추천템이 될 것 같은데요. 바로 슬림 마테예요. 사실 마테들이 다 추천템이지만 저는 그중에 슬림 마테가 정말 잘 쓰이거든요. 특히 여-, 이것도 슬림 마테인데 다이소 슬림 마테지만 더 슬림한 마테가 있어요. 이겁니다. 이 영상에서 많이 나오는데요. 이런 색감이 더 좋기도 하고 너무 좋아요. 포인트로. 나는 이날부터 이날 싶으면 이 슬림 마테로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펜보다 저는 마테로 표시를 해주는 편입니다.
더 예쁘죠? 이런 느낌도 낼 수 있는 슬림 마테는 정말 유용해요. 잘 쓴 템인 것 같아요. 제가 다른 마테들은 오래 쓰는 걸 어려워하는데 이런 슬림 마테는 금방 없어지는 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이번 제가 정말 지금까지 다꾸하면서 이용했던 다꾸템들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네, 아직 제가 다꾸 초보지만 이 영상을 보고 이번에 입문하시는 분들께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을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초보가 소개하는 거라서 이렇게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마치겠습니다. 안녕. 제가 추천한 일곱 가지 다꾸템 이용해서 다꾸 해볼게요.